최근 여러가지 이유로 논란의 중심에 서고 있는 두개의 1군 브랜드가 합작해서 만든 아파트인데요. 이미 준공되어 입주도 마무리되었으며 계약을 마치지 못한 일부 세대들에 한해 가격을 낮춰 재공급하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마지막으로 분양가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4년 전 원분양가보다 1억 가까이 할인한다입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광고 컨텐츠가 아니므로 자세한 내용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모집 공고를 참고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평촌자이 아이파크이며 최초 분양시에는 비산자이아이파크였다가 입주시기에 이름을 변경한 단지인데요. 평촌 신도시로 더 유명한 경기도 안양시 위치이며 2022년 작년에 준공한 2년차 신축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29층 22개 동 2737세대이며 39타입부터 102타입까지 다양하게 구성된 면적인데요. 사후무순위 물건들이기에 대한민국 19세 이상 국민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금회분 물량은 딱 33채입니다. 평촌자이 아이파크는 지하철 1호선 안양역 도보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며 월판선 복선전철이 2027년 개통 예정으로 교통 호재도 있는데요. 서울외곽순환도로와 강남순환도로, 서해안 고속도로와 제2경인도로 등을 통해 수도권 및 전국으로 연결되는 교통입지도 가졌습니다. 또한 이마트 안양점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으며 롯데백화점과 롯데시네마, 안양1번가 상권과 안양중앙시장 등 주거생활에 필요한 인프라가 풍부한 아파트이기도 한데요. 거기에 더해 안양동초와 임곡중, 양명고와 대림대학교, 시립비산도서관과 평촌학원가도 근거리에 있고 관악산 산림욕장의 체육시설 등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체크하겠습니다. 39타입 17평의 소형 세대만 금회분 모집 공고 물량이며 모두 10층 이상의 중고층 세대들로서 4년 전 원분양가 4억 후반대였다가 이번에 가격을 내려서 3억 후반대로 변경되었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해서는 비교적 만만한 금액이긴 하지만 준공 완료 단지이기에 잔금 일정이 빠듯하다는 점도 체크해야 하고요. 또한 브랜드 선호도와 1.5룸 소형에 대한 호불호도 있을 듯하니 이 부분은 개인 취향에 따라 결정하시면 될 듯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정 참고하여 준비하시면 되며 자세한 내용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접속하여 모집 공고를 열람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 줍줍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